만찬 하나로도 외교의 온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과 일본 이시바 시게루 총리가 23일 정상회담 후 만찬을 함께했습니다. 자리에는 양국 정상 부부와 수행원이 참석했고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 다양한 대화가 오갔습니다. 이시바 총리가 대학 시절 즐겨 먹었던 이시바식 카레가 메뉴에 올랐고 한국의 안동 찜닭과 장어구이, 복숭아까지 곁들여졌습니다. 주류로는 이 대통령 고향 안동의 소주와 이시바 총리 고향 돗토리의 맥주가 함께 제공돼 상징적인 의미를 더했습니다. 대화 주제는 정치인의 소통 방식부터 SNS 활용까지 폭넓게 이어졌으며 부부 간의 경험도 공감대를 이끌어냈습니다. 만찬 후 두 정상 부부는 별도의 다다미방에서 함께 식후주를 나누며 친분을 더욱 돈독히 했습니다. 식탁 위의 세심한 배려, 이것이 양국 관계의 새로운 신호가 될 수 있을까요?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